안녕하세요. 당근에서 이케아 칼락스 선반 이 탄인데요. 이 탄이 원래 이거 찍으려고 한 거 아닌데 예, 너무 안 닦여서 어, 제품이 여기 보니까 바닥에 스티커 같은 거 붙여갖고 이물질 매직폼 기가 막힌데 이게 안 닦여요. 왜냐면 이게 접착 성분이라고 그러거든요. 어, 기스난 거 같은 거 이런 거는 거의 안 닦, 기스난 거 때문에 안 되고요. 이런 거 지금 이렇게 이물질 많이 묻어있는데 이거 이물질이면 거의 닦이거든요. 이거 안 닦이는 거 성분들이 있어요. 이런 거 봤을 때 안 닦일 때는 남자분들은 다 잘 아시거든요. 우리 내 보물상자, 보물상자 열면 안 닦인 분들은 이런 거 더블유엠디 아니면 집에 남자친구나 뭐 누가 있으면 라이터 기름 이걸로 하면 아마 될 거예요. 지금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보통 아시는 분은 아, 압니다. 이거 이 접착 성분이니까 좀 뿌려. 그리고 아까 지저분한 거 갖다가 조금 원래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닦으면 될 거야 아마. 어? 닦이죠? 아, 되게 안 닦이네. 너무 너무 굳었는데 닦여요 이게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이 페인트가 칠해지기 때문에 페인트가 벗겨질 수 있거든요. 어? 좀 빡빡하면 그렇죠. 자, 없어졌죠? 이 접착 성분들은 이게 안 닦이면 이렇게 라이터 휘발유 좀 넣고 바로 하지, 바로 하셔도 얇은 것들은 바로 되는데 조금 이제 굵게 묻은 것들은 조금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닦으면 닦여요. 막 껌, 본드 이런 거 닦이거든요. 어우, 내가 팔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닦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닦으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중고 사셨다고 이런 거, 어, 뭐 너무 지저분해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아무래도 페인트 있는 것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페인트 뭐 이렇게 다 코팅돼 있어갖고 페인트가 잘 안 지워지거든요. 그러니까 휘발성 있는 이런 거, 아까 더블유엠디라든가 똑같은 효과를 발합니다. 그러니까 자동차 혹시 딱지 끊으면 스티커 붙이죠. 그것도 비싼 그 스티커 제거제 사지 마시고 이 더블유엠디라든가 가정에 쓰는 거 아니면 이런 휘발 라이터 기름 이거 하면 기가 막히게 닦입니다. 이게 조금 묵은 거는 묵은 거는 조금 더 좀 빡빡 살짝 손톱을 살짝 너무 손톱 심하게 하지 말고, 그러면 이거 닦이죠. 닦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런 거 거의 말끔하게 지금 제가 간단하게 하는데 거의 말끔하게 지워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클리어. 요러고 또 뭐냐 이거 이거는 스크래치 난 건데 이런 스크래치, 스크래치 난 거는 매직폼이 효과가 많아요. 왜냐면 이 안에 때까지.